할렐루야. 하나님과 동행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 제가 여러분에게 시를 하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 시의 제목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한번 맞춰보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내겐 슬픔이 우두커니 남아있어요. 그날을 생각하자니 어느새 흐려진 안개, 빈밤을 오가는 마음 어디로 가야만 하나. 어둠에 갈 곳 모르고 외로워 헤매는 미로, 누가 나와 같이 함께 울어줄 사람 있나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사랑하고 싶어요. 빈 가슴 채울 때까지. 사랑하고 싶어요. 살아있는 날까지. 제목이 뭘까요?
동행.
네, 동행이죠. 최성수 가수가 불렀던 동행이라고 하는 노래입니다. 제가 제목을 정해놓고 생각할 때 이 동행에 대하여 좋은 그런 예가 없을까 생각하다가 문득 이 생각이 들어서 인터넷으로 이렇게 쳐보니까 가사가 있더라고요. 가사가 굉장히 시적이고 또 이 노래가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7080 세대들은 굉장히 인기 있는 그런 노래였습니다. 하나님과 동행, 이 최성수 씨가 불렀던 동행이라는 이 가사에도 보면 누가 나와 함께 울어줄 사람 있나요? 또 누가 나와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우리에게 우리와 함께 울어주고 또 우리와 따뜻한 동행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실제적으로 창세기 5장 전체의 내용인데 이 내용을 요약해 보면은 5장 1절부터 시작해서 쭉 보면 등장 인물들이 나오죠. 인물들이 나오고 그 인물들이 살았던 그 기간들이 나옵니다. 나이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몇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계속해서 등장하는 인물들을 보면 몇 세를 살고 죽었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5절, 5장 5절에도 8절, 11절, 14절, 17절, 20절 그 말씀을 보면은 계속해서 등장 인물들마다 몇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21절, 본문 21절부터 등장하는 에녹에 대해서는 좀 다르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23절 말씀, 5장 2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여기 보니까 살고 죽었더라가 아니고 살았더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몇 세까지 살고 죽었더라, 몇 세까지 살고 죽었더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다가 이 에녹에게 와서는 살았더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녹의 인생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에녹은 65세에 누구를 낳았겠습니까? 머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몇 세? 365세를 살았더라. 그리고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에녹도 역시 마찬가지로 결국은 살다가 죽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뒤에 가서 살펴보기로 하고, 우리가 여기서 유심히 살펴볼 것은 에녹은 365년을 살았는데 그가 하나님과 동행한 기간은 몇 년이었습니까? 300년이었습니다. 300년. 대부분 우리가 볼 때는 그가 365년을 살았으면 하나님과 동행한 기간도 365세, 365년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상하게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난 다음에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아마도 에녹이 65세가 될 때에 뭔가 그에게 큰 변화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어디를 찾아봐도 이 에녹이 65세 때에 괄목할 만한 그런 큰 인생의 변화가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중심에서 보면 에녹이 65세 때에 그에게 일어났던 일은 뭐밖에 없습니까? 므두셀라를 낳은 것밖에 없습니다. 므두셀라라고 하는 이 아들을 낳은 것. 이것이 에녹이 65세의 때에 일어났던 큰 변화다라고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을 중심으로 우리가 살펴볼 때에 그가 65세 때에 므두셀라를 낳았다라고 하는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집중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에녹이라고 할 때에 에녹은 우리 앞에도 에녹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왔죠. 가인의 후손 가운데 에녹이 있었습니다. 동명이인이라고 했습니다. 이 에녹의 이름이 시작이라고 하는 그런 뜻인데 그 원래의 이름 보면 세 가지로 이렇게 그 의미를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르치다, 그 다음에 전파하다, 교수하다. 뭐 교수하다라나 가르치다라고 하는 같은 의미죠. 전파하고 가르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당시 구약의 인물들을 보면 특별히 히브리인들은 그 이름의 의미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고 그 인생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서 그 이름의 뜻에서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에녹은 그가 하나님과 동행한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특별한 그런 사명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행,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그런 사명을 하나님께서 에녹에게 주셨는데, 이 동행이라고 할 때에 어학사전적인 그 뜻을 보니까 일정한 곳으로 길을 같이 가거나 오거나 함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히브리어의 뜻을 보니까 하나님이 앞서 떠밀고 가는 것, 하나님이 앞서 떠밀고 가는 것이 동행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적 원어의 또 뜻으로 보면은 동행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셔서, 그와 함께함으로 동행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에녹이 뭔가 특별하게 자기가 하나님과 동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에녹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그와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언제부터 하나님께서 에녹에게 찾아오셔서 동행하셨을까? 바로 므두셀라라고 하는 이 아들을 낳은 후부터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므두셀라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이 이 두 단어가 합쳐져 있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이 므두셀라라고 하는 것은 무트와 살라트라고 하는 두 단어가 합해져서 므두셀라라고 하는데, 이 무트라고 하는 단어는 심판을 말합니다. 심판. 그리고 살라트라고 하는 단어는 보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직역을 하면은 심판을 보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 므두셀라가 죽으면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므두셀라라고 하는 그 이름 자체가 가지고 있는 바로 메시지인 것이죠. 그러니까 에녹이 평범한 삶을 살다가 65세까지는 그냥 뭐 큰 그거 없이 그냥 이렇게 65세까지 살아오다가 하나님께서 므두셀라라고 하는 이 아들을 주심으로 그 아들 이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명을, 그 메시지를 주신 것이죠. 언약적 사명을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에녹에 관한 기록이 많지 않은데 특히 신약 성경에서 보면 두 군데 에녹에 대한 그런 기록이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는 유다서는 한 장밖에 없습니다. 그죠? 유다서 1장 14절에서 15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유다서 1장 14절에서 15절 같이 읽어봅니다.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 유다서의 내용을 보면 이 에녹은 그 이름대로 쓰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가르치고 전파하는 예언자적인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의 메신저 역할을 바로 에녹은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군데 보면 신약성경 가운데 믿음의 선진들이 나오는 히브리서 11장 믿음의 장이죠. 5절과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자, 에녹은 죽음을 보았다고 안 보았다고요? 죽음을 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머릿속에 생각이 어찌 사람이 태어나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바로 갈 수 있느냐. 여러분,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는데 죽음을 보지 않고 얼마든지 하나님이 데려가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보면 자꾸 자기 생각에 세상적인 그런 어떤 지식으로 보자면 이 이해가 안 됩니다. 저도 처음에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을 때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혀 거리낌이 없이 믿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가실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은 있습니다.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그 뒤에 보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로 옮겨지기 전에, 그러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65세부터 시작해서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증거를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에녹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언약의 메시지로 므두셀라라고 아들을 낳은 후부터 바로 하나님과 동행이 시작되어지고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5장 25절 말씀, 5장 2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187세 기억하기 바랍니다. 180세에 누굴 낳았다고요? 라멕을 낳았고, 이 라멕도 앞에 나왔죠. 가인의 후손 가운데, 그죠? 가인 성을 쌓고 도시, 문명을 발달시킨 그런 사람이 바로 라멕이었습니다. 그죠? 라멕을 낳고, 그런데 여기에 나오는 라멕은 다르죠? 동명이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므두셀라는 969세를 살고 죽었습니다. 969세. 그래서 가장 오래 살은 사람, 이게 성경 퀴즈에 잘 나오죠. 969세. 그래서 제일 오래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라멕이 182세에 누굴 낳았습니까? 노아를 낳았습니다. 노아를 낳았습니다. 라멕이 181세에 노아를 낳았을 때에 노아의 할아버지인 므두셀라는 몇 살이었을까요? 좀 계산을 하려니까 좀 어렵죠, 그죠? 네. 369세. 네. 그러니까 187세 더하기 182세. 그러면 369세입니다. 369세. 자, 기억하기 바랍니다. 369세. 그러면 노아가 600세 되던 해에 노아의 할아버지 므두셀라가 죽게 되는데, 그때 므두셀라의 나이가 969세입니다. 자, 그리고 노아 600세 되는 해에 뭐가 일어납니까? 홍수가 일어납니다. 확인을 해봐야 되죠. 창세기 7장 11절에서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아멘. 자, 므두셀라라고 하는 아들을 주셨을 때에 그때부터 시작해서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을 시작하였고 정확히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했습니다. 이 므두셀라라고 하는 이 아들, 심판을 보낸다라고 하는 이 아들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에녹은 그 하나님의 메시지, 언약의 메시지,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붙잡고 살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발짱 끼고 늘 다녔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드는 것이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5절에 믿음으로 에녹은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믿음으로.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습니다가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것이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성취되었는지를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한 것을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은 이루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소름이 돋을 정도로 하나님은 이 므두셀라라고 하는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주셨는데 정확하게 그가 죽는 그 해에 하나님의 심판, 홍수의 심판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또 놀라운 것은 그 노아의 홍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 노아라고 하는 그 이름 자체가 뭐냐면 안식, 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주님 안에 있는 자만이 참된 안식과 쉼을 얻을 수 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드는 자만이 참된 영원한 안식과 쉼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이게 증거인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에녹의 삶을 통하여서 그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증거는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이 언약의 말씀을 붙들었고, 붙들 뿐만 아니라 그는 이 언약의 말씀을 자기 그 이름대로 가르치고 전파하는 예언자적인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노아 홍수의 심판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마지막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심판, 하나님의 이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소망 중에 붙들고 인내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은 뭐 예배당에 왔다 갔다 해가지고 천국 가는 그게 다가 아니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드는 자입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여러분 우리가 개혁주의라고 해서 개혁주의 신앙을 가진 자가 바로 우리 합동, 우리 교단입니다. 그러면 이 개혁주의 앞에는 뭐냐면 청교도입니다. 청교도. 기억나죠? 퓨리탄. 그리고 그 앞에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에 그들을 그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냐면 언약도라고 불렀습니다. 언약도. 언약.
들은 것 같습니까? 언약도. 그 언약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도 개혁주의가 그 뿌리로 올라가다 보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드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때에 우리의 믿음에, 우리의 신앙의 근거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에녹뿐만 아니라 노아도 창세기 6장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조건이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뭐하였으며? 동행하였으며. 역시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과 같은 것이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도 동일한 의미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바로 완전한 자요 의인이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동행의 시작이 누구로부터 시작된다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함께 하심으로 시작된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구원의 은총을 입은 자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예요. 그런 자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인으로 인정해 주시고, 그렇죠? 예. 완전한 자. 우리가 어떻게 완전한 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우리의 허물과 부족함을 덮어주심으로 우리가 완전한 자가 된 것입니다. 완전한 자라 칭함을 받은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에녹의 때나 이 노아의 때에 하나님과 동행하기가 쉬웠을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와 비교를 해볼 때에 과연 그때는 그래도 하나님이 막 찾아오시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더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더 동행하기가 쉬웠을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37절에서 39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마지막 때가 이르게 될 때에 그 모습이 누구의 때와 같다고요? 노아의 때와 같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홍수가 일어나기 전, 심판이 임하기 전에 사람들의 모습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결혼하는 것, 이게 뭐가 큰 죄입니까? 사람을 못 죽이고, 그죠? 그런 어떤 죄도 아니고, 여러분 먹고 마시지 않습니까? 시집가고 장가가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게 어떻게 심판의 대상이 되느냐? 유다서의 말씀을 빌리자면 이 모습이 경건하지 않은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경건하지 않은 일을 하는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 이게 뭐가 나쁩니까? 뭐가 잘못됐나요? 중요한 것은 이것이 삶의 목적이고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삶은 그 인생의 목적은 자기를 위한 삶이죠. 그죠? 철저하게. 그리고 요즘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그죠? 자기의 그런 어떤 만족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사람들이 그것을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잖아요. 우리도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근데 그것만이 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이 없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경건은 가짜라고 하는 것이죠. 그죠? 하나님이 없는 그의 삶은 그야말로 허무한 것이고 헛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쉽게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적인 삶, 이 땅에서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것에 올인해서 살아가는 삶은 경건한 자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윤리와 도덕적으로 흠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속해 있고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느냐, 여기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자, 누구든지 내게로 오라고 그렇게 초청을 이렇게 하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만이 참된 안식과 쉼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 참된 안식과 쉼은 그냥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편안하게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속함을 받았다. 그 죄로 말미암아 죄에서 해방되어지고 자유케 되어질 때에 참된 안식과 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누구든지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초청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잘 먹고 잘 살고 많은 것을 누리면서 이것이 행복이다, 씹고 뜯고 이것이 행복이라, 그런 성경도 있더라고요. 씹고 뜯고 이것이 행복이다. 그것이 다라고 생각하면 하나님이 없는 삶. 그래서 우리가 삶을 돌아볼 때에 마치 우리가 하나님이 없는 삶과 같은 그런 모습, 인생의 목적이, 소망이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인식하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그 삶은 노아 시대에 심판의 목전에 있었던 사람들과 같고 주님이 오실 그때에 그 마지막 말세 때에 나타나는 모습과 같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사람들이 악하고 윤리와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일상적인 삶을 행복을 추구하는 그 삶에 하나님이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그 삶은 경건하지 않은 삶이요, 그 삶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두렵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아니 먹고 마시고 더 많은 것을, 더 좋은 것을 먹고 누리면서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뭐가 잘못이냐? 그죠? 그렇게 생각하고 그것을 목적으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하나님 그것을 경건하지 않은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죠? 유다서에서 말씀을 쭉 읽어보면은 바로 이단이나 사이비와 같은 사탄에게 종노릇하는 그런 사람들과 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가을 나무에 열매가 없는 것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밀려가는 구름에 비가 없는 그런 구름과 마른 구름과 같다라고 그렇게 유다서는 말하고 있거든요. 그 바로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머물지 아니하면 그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첫째로 에녹과 노아와 같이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종말론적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오늘이 내 생애의 마지막이 될 줄 모른다라고 하는, 또 단순히 그렇게 해서 그럼 두렵고 떨림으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삶이 바로 종말론적 삶입니다. 자기 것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지 아니하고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항상 하는 깨어있는 사람이 바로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 전쟁은 어떤 전쟁이라고 했습니까? 진리의 전쟁이라고 했습니다. 진리의 전쟁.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그 말씀을 붙들지 아니하고 말씀의 기준을 두고 살아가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또한 전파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어떤 슬로건이나 교회의 사람들의 숫자를 불리기 위한 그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의 기준이 없이는, 말씀의 기준을 두지 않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얼마나 우리가 가까이 해야 되겠습니까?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하는 삶을 언제나 우리는 힘써야 됩니다. 우선순위에 두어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코로나 그 할아버지가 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주님이 오시는 날 그날까지 선교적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에녹이 가르치고 전파하는 예언자적인 삶을 살았던 것 같이 오늘 하나님께서 에녹에게 주셨던 그 사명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리스도인들은 선교적 사명을 가지고 있는 선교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영혼 구원을 위한 삶을 위해서 에녹이 하나님의 나팔수로 쓰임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양을 찾는 그 일의 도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기 원하시는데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붙들지 아니하고 우리가 이 땅에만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면 이 선교자적인 삶을 살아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확무오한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적인 그런 삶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다시 부여잡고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안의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